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원희.
나는 제니.
저는 원희와 제니의 daddy인 쌤이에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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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의 주제는 뭘까요?
두바이 쫀득쿠키 만들기.
오늘의 주제는 두바이 쫀득쿠키 만들기요.
아, 두바이 쫀득쿠키 만들기.
네.
아, 요즘 너무 핫하던데, 뭐 재료를 구해, 그렇죠.
네. 구하기도 힘들어요.
재료를 엄청 어렵게 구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야, 정작 해외에서 저희가 이 주나 걸려서 여기로 배달이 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야, 그러면은 자, 준비를 하고 재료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맞아요. 네.
짠! 오, 이제 앞치마 하고, 와, 여기 드디어 해외에서 이 주 만에 여기 온 재료입니다.
두바이. 맞아. 두바이 쫀득쿠키 세요.
와, 와, 우리 재료 한번 개봉 한번 해볼까요?
네.
짠, 짜잔, 와, 우와, 우와, 와.
두바이 쫀득쿠키. 와, 이게 맞나요? 어. 음.
그 다음에 이거 왔나?
아. 똑같은 거 같은데?
음,
아, 누나가 내 거네. 어, 이건 뭐지?
우와,
어, 뭐야?
이게 뚜껑 열려버렸네. 우와, 여기 재료가 다 만들어져서 와서 이제 그냥 만들면 되는 것 같은데요?
음. 맞아요.
한번 볼까요?
네.
우와, 여기 만드는 법 설명서도 들어있고,
오, 이거 초콜릿 맛이요. 음.
설명서.
초콜릿 맛이요.
와, 이게 원래 직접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는 만들어져서 와서 그냥 이렇게 다 만들어져 와서 섞어서 만들기만 하면 되나 봐요.
만들어줘.
자, 그러면 한번 우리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스타트!
스타트!
와.
아, 이거 수제가
자, 먼저 위생장갑 착용하고 깨끗하게.
사용.
사용.
자, 위생장갑.
아요.
위생장갑.
아요.
자, 원희도 위생장갑.
음. 아, 이쪽에 두바이 쫀득쿠키. 요거, 요거만 쿠키구나. 음.
음, 바로 위생장갑.
짠.
자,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먼저 이거는 원래 이것도 다 일일이 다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 만들어져서 왔으니까 이거를 여기에 부어서, 자, 원희도 한번 해보세요. 여기에 부어보세요.
이거 내 거야, 아빠?
응, 제니는 daddy와 함께, 쌤과 함께 같이 한번 해봅시다.
이거 만드는 건가?
잠깐만.
우와. 와.
우와,
와.
이거 뺄 때 진짜 조심해야 돼.
원이 잘하고 있습니까? 쏟으면 안 돼요.
이게 완전
오, 진짜 맛있, 맛있는 냄새 나.
와, 제니, 원이도.
와, 진짜 맛있는 냄새 나.
음, 아, 냄새 좋아. 맛있겠다.
맞아. 와.
자, 원이 이거 조금 따주세요.
진짜.
와, 오,
와, 아빠, 이거 뭐야?
안 들어서 안 되나?
원이도 여기 같이 해서.
와, 진이 냄새 나. 빼빼로 냄새.
와.
빼빼로 냄새 나.
자, 이제 각자 요거를 골고루 섞어주세요.
오.
골고루 섞어주세요.
아, 아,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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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어떡해.
손에 붙었어.
아, 네.
와.
와.
장갑이 있어서 더 괜찮네요.
하지만 장갑이 이게 손에 약간 딱 달라붙는다, 그지?
아, 나 이거. 맞아. 와, 이거.
와.
와, 진짜 이거. 와, 대박.
여기 다 흘렸어.
어, 또, 또, 또.
제니, 여기 다 흘렸어요. 아까워. 아빠 좀 도와드릴게.
오.
도와줄게. 와, 냄새가 너무 좋다.
아빠, 이, 이쪽에서 먹어도 돼?
와, 엄마 한번
맛있어.
맛있어. <laughs>
너무 맛있다.
맛있어? 진짜?
음, 빼빼로 냄새.
빼빼로 냄새가 나?
빼빼로 냄새
짜자잔. 와, 우리 제니 거는 거의 다 완성돼 갔어. 짠! 짠!
어디? 음.
원이도 아빠 좀 도와줄까요?
아이고.
아빠 조금만 도와줄게. 맛있어요? 다른 사람이 같이 먹을 때는 그 입에 맛을 보면 안 돼요. 응? 원이 제니가 직접 먹을 거니까 맛을 보는 거지. 음식은 항상 위생적으로 만들어야 돼요.
음, 맛있다.
와, 원도 이제 다 됐다.
맛있다, 나도 먹을래.
골고루. 짠, 원이 거. 원이 것도요. 이제 요거 만들었고. 원, 제니야. 이거를 동그랗게 이렇게 원을 만들어봐.
아.
응. 원이도 동그랗게 원을 한번 만들어봐.
오.
어? 이거 만들고 있네? 원이야, 좀 더 크게 해봐. 우리 크게 만들어야 되니까 원을 조금 더 크게.
이만큼?
응. 오, 잘하고 있다, 제니. 너무 잘하는데?
오. 연락
요리사가 꿈이야? 요리사가 꿈이에요?
맞아.
오, 원이도 이렇게 만들어.
아빠 다 했다.
오, 제니 잘 만들었어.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
이거 다 써야 되는데.
오, 그 남은 거는 나중에 먹어도 돼.
안 먹어.
안 먹어? 두 개 다 만들어주세요. 음, 너무, 너무 이쁜데? 너무 꼼꼼하다. 원이, 너무 꼼꼼한 원이. 자, 제니도 두 개 만들어주세요.
맛있다.
어휴, 재료 다 떨어졌어요. 우와. 이제 여기에다가 돌돌 말 거예요. 넣어서. 원이 이렇게 돌돌 이렇게 굴려보세요. 제니, 돌돌돌 굴려보세요.
우와. 오, 손에 이게 뭐야?
뭐야? 밖에, 밖에도 있어.
아, 아, 괜찮아요. 묻어도 괜찮아요.
다 밖에도 있어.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우리가 먹을 거니까 상관없어요.
오, 근데 그거 어쩌고.
에로 장갑 있으니까.
원이와 제니가 직접 만든 두바이 쫀득쿠키.
맞아요.
이렇게 보세요.
봐봐.
이렇게 돌돌 말아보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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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어, 쉽진 않네. 나 쉬운 줄 아는데. 쉽진 않아. 한번 쉬었다.
우와.
아빠 또, 또 해줘.
어.
<laughs> 아, 새우가 다 붙었다.
오. 너무 쫀득쫀득해졌는데? 더 맛있을라나?
더 맛있을 것 같아. 한 개.
우와.
오, 뜨거.
제니 예쁘게 없어져 버렸어. 이쁘게 한번 돌돌 말아보세요.
이거 떼.
자, 먹을 것도. 음, 여기, 여기 너무 쫀득쫀득해졌는데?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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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전자레인지에 녹인다고 한참 돌렸더니 엄청 쫀득쫀득해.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오, 너무 쫀득해져 버렸는데?
이 정도는 안 될 것 같아. 쫀득해야 더 맛있을 것 같아. 다 했다!
어, 쫀득해야 더 맛있을 것 같긴 해.
아빠 다 했다.
우와, 제니 벌써 두 개 완성했어요?
아! 한 개 빨리 줘. 한 개 떠줘. 빨리. 오.
원이, 자요.
와.
오, 오, 이거는 쉽겠다.
어. 어.
살짝 터지니까 조금 이제 잘 떨어지네. 음.
와, 와, 그거.
자,
음. 아빠가.
제리는 나중에 조금 떨어지는 걸로. 이렇게 또 이쁘게 또 한번 솔솔 돌려보세요. 오, 제니 너무 이쁘게 만드는데? 우와, 벌써 하나 완성.
빠밤. 따다 완성! 빠밤.
우와, 제니 벌써 완성 다 했어요? 이거는 이거 오, 동그랗게 이쁘게 잘 됐다 이거는.
이거 진짜 동그랗죠?
자, 마지막으로. 자,
가루, 가루, 가루. 오! 와우. 오.
제니, 제니, 제니.
네. 까도 돼? 어, 내가.
누나 만들 동안 살짝 기다려주세요.
알겠어.
응, 같이 가게요.
빠밤. 와, 이렇게 따라 뒤로 보고 있어. 와, 진짜 이렇게.
원이 거다 그게. 거기다 다 뒤로 붙어버렸어.
어?
너무 많이 먹었다, 너무 많이.
뭐, 뭐, 또, 뭐, 또, 뭐,
원이 가요. 너무 험하게 만든 거 아니야? 자. 우와.
이건 납작하게 이건 세모나게 동그랗게.
오, 제니 모양을 다양하게 했네.
네. 이거 많이 뿌렸어요.
와, 드디어 완성했어요.
맞아요. 두바이 쿠키.
오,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너무 이쁘게 만들어졌다.
네. 맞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봐야죠. 자, 그러면 하나씩
어, 가루 먹으면 물 먹어야겠다.
제니, 제니가 만든 건 제니가, 원이가 만든 건 원이가, 아빠는 제니 거 한번 먹어볼까?
아, 이거만 이거만. 먹어볼게.
제니 게 사이즈가 좀 더 큰 것 같아.
에, 물.
어, 먹어보자. 어, 맛이 없어요?
물. 아니, 가루 때문에 맛이 없어.
자, 한번 쫙. 오, 오, 이거 보세요, 이거.
나도 나도 해볼게요.
우와,
아우, 나도 해보겠습니다.
오,
쭉쭉 늘어나. 우와!
음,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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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요.
다 떨어져!
음, 맛 어때요?
맛있어요.
음, 다 먹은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음, 맞아.
음, 엄청 맛있다.
음.
음, 음.
음, 엄청 쫀득해. 음, 제니 안 먹어요? 음,
음, 전
음, 제니 속 다, 다, 다 터졌어. 음,
무서웠어.
너무 맛있는데? 음, 음. 뭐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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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맛 어때?
맛있어.
맛있어? 사 먹은 것보다 더 맛있어?
응.
제니는? 사 먹은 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이거.
오, 이게 맛있어.
아빠, 아빠는?
아빠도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자, 이제 두바이 쫀득쿠키 우리가 직접 만들어보고 맛도 봤는데 오늘 어땠어요? 원이?
맛있고 재밌었어요.
네.
아, 진짜 재밌었어요?
네.
네.
제니도?
네.
맛있고 재밌었어요?
말이 말고 그냥 재밌어.
맛은 모르겠고 재미는 있었어요? 자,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마지막 인사할까요?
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